1%만 성공한다는 고양이 눈 테스트입니다. 보이는 숫자를 다 맞히면 성공이야. 요즘 애들 눈 진짜 좋던데. 1% 문제는 진짜 어려울 텐데. 바로 가보자. 정답은 12입니다. 너무 쉽다, 엉망아. 1단계잖아. 2단계야. 정답은 2입니다. 정답은 42입니다. 정답은 5입니다. 엉망아, 어렵게 좀 가져. 아직 생존해 있다면 좋아요를 눌러서 알려줘. 어려운 5단계야. 정답은 27입니다. 정답은 6입니다. 정답은 74입니다. 이제 슬슬 안 보여. 여기까지 온 5%의 눈이라면 구독을 눌러서 알려줘. 마지막 1% 고양이 눈 문제야. 정답은 571이야. 몇 개나 맞췄는지 댓글로 알려줘.